사탕을 쥐어줬을 땐 뭐겠어? 달래고 어르고 내 말 잘 들어라 이거거든.
그렇죠.
근데 주제 파악을 못 하시는 거겠지. 아무튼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제가 어떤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봤어요.
음, 음,
계속 이렇게 사주만 드리다 보니까 <laughs> 좀 선생님이 겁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선생님의 신점대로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이분은 남성분이시고요. 1965년생.
이 사람 좀 어렸을 때 고생 좀 했어요?
고생하셨죠? 네.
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하는 일복이 많지?
아, 일복이 많아요?
음, 음. 이 사람은 걸어 다녀야 되는 사람인데?
아, 걸어 다녀야 돼요?
어, 발품 팔아야 되는 사람.
아, 발품을 팔아야 돼요?
음,
그러면은 이분은 뛰어서 약간 일을 하시는 분이시네요.
몸소 해야 되는 사람.
근데 제가 보기엔 이분은 그런 식으로 움직이시지는 않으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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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제 앉아서 하시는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하세요.
음, 음. 근데 이 사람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칠 텐데.
아, 다치나요?
음, 음,
다치는 게 뭐였어요? 다친다는 게 혹시 어떤
누군가한테 집중 모략? 모략을 당한다?
집중모략?
어, 어. 집중 모략을 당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배신을 당하는 걸까요?
배신이라고 하고 그렇게 당하게끔 만드는 거겠지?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 것 같아.
네네.
음, 음,
본인이. 그러면은 이분의 온기라든지 성향 이런 거는 좀 어떨까요?
호탕한 성격인 것 같은데, 사람 자체로 봤을 때는, 웃는 얼굴 뒤에 조금 야비성?
네네. 웃는 얼굴 뒤에 야비성.
음, 음, 음,
그럼 가면이네요.
음. 우리가 하회탈을 쓰면은 그 안에 본 모습은 모르잖아.
네. 모르죠.
자기 속내를 제대로 드러내진 않아.
아, 속내 자체를요.
이 사람 속 읽기가 제일 힘들걸?
속읽기가요?
음, 음,
되게 좀 어렵기는 해요.
음,
알아내기가.
음, 음, 음,
이분의 행보를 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이 사람도 조금 튀는 스타일이야.
많이 튑니다.
동서남북으로 툭툭툭툭툭 튀어.
네.
음, 음.
많이 튀시죠.
이 사람은 나침반이 필요 없는 사람이야.
아, 네네.
일로 가도 되고 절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고 그런 사람이야.
네네.
이 사람도 명예운은 있는데?
아, 명예운이 있어요?
음, 좀 이 사람도 권력이 있나?
네, 있습니다.
그 권력 요번에 잡은 거야? 아니면 그 전부터 잡고 있던 거예요?
그 전부터 잡고 계셨었습니다.
음, 지금 최고의 권력이 혹시?
최고의 권력보다는 약간 2인자?
음,
3인자 느낌?
3인자?
네, 2, 3인자 느낌으로 좀 있기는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그 있잖아.
네네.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송중기 어렸을 때, 어, 그 누구지?
네네. 네.
그 반에서 그 뭐라 그러지? 그 정치 자금 주는 거 했을 때 이 사람도 줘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
네네네. 네. 네네.
어. 아, 이 사람 잠깐만. 그러면은 정치하는 사람인가 본데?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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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지금 민주당에 계시는 정청래 의원님입니다.
음, 음.
혹시 아시나요, 선생님?
잘은 모르는데, 아무튼, 몰라. 아무튼 갑자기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그 애기가 막 여기 1등도 줘라, 2등도 줘라, 3등도 줘라 했던 게 갑자기 기억에 나가지고, 어, 어, 응, 응,
네네네. 아, 그쵸. 약간 그런 위치에는 계세요.
음,
이제 아마 다음 대선 때는 그렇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음, 음,
이분도 혹시 왕의 사주를 좀 가지고 있는지 있을까요?
음. 왕이 될 뻔하겠지.
아, 왕이 될 뻔.
음, 어, 그럴 것 같아요.
되지는 않는군요. 아, 이분도 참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셨어요.
어, 음, 음,
10남매 중에서 막내로 태어나셔서 이제 학교 졸업하시고 이렇게 정치에 입문을 하셨는데, 솔직히 이분의 길로 보면은 순탄치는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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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원래 이 사람은요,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발품 팔아가지고 살아야 되는 사주거든.
네네. 네네네.
그래야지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이거든.
네네.
근데 어느 순간에 줄을 좀 잘 잡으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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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라인을 잘 탔죠. 그래서 아직도 그 자리에 위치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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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분의 언행이 되게 가벼워요. 뭐 이제 청문회라든지 아니면은 의원들끼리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되게, 네.
산티 나는구나.
약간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약간 국회의원들이 되게 무겁고 약간 되게, 예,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와는 좀 정반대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죠.
어, 음, 음. 근엄하고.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입으로 자기를 조진다.
네네. 아, 입으로 흥할 자 입으로 망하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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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입으로 자기 스스로 깎아내릴 거야.
네네. 그걸로 욕 많이 드시긴 하셨어요.
음.
네.
왜냐면 자기가 구설을 만들어. 굳이 말 안 해도 될 걸 그냥 묵직하게 앉아 있으면 되는데 왜 발바리 마냥 그렇게 하셨을까?
네, 그쵸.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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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왜 그러시는지.
어. 아니 성격 자체가 그런 것 같아. 어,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
네네.
어. 근데 어쨌든 간에 그냥 가벼워.
가벼워요?
음,
많이 가벼우시죠?
음. 그냥 따지면은 그냥 그거 하는 느낌? 그 심형래가 연구 없다는 것 같은 느낌이야.
네네.
아, 연구가 있는데 왜 없대? 어? 어, 어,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그쵸. 아, 참, 이분이 개그맨이 아니신데 개그 프로보다 더 많이 웃기시는 것 같아요.
어, 음. 아, 아, 어, 어, 어.
네. 행보가. 그래서 개콘이 망한 이유가 또 여기에도 있지 않나 싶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난 어찌됐든 간에 이분이 조금 솔선수범해서 자기 위치를 제대로 찾았으면 좋겠다.
네.
음.
음,
근데 왜 이렇게 가볍지?
아무래도 뭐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무속적으로 좀 이런 게 좀 그런 게 있을까요, 이분은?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냥 철부지 지부지.
네네. 아, 잘 무지해요.
음.
아, 참.
철부지한테 그러니까 사탕을 맡겨놓은 겨?
음,
그잖아. 우는 아이한테 우리 떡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 옛날 말로.
네네. 그쵸.
근데 얘한테 그분한테 그냥 큰 막대 사탕 하나 주고 그걸로 요술 부려라 마술 부려라 하는 것 같아. 음.
아, 정말 안타깝네요. 네.
근데 자기가 그게 꼭두각시인데 그러면. 근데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꼭두각시예요.
꼭두각시지 그러면. 사탕을 쥐어줬을 땐 뭐겠어? 달래고 어르고 내 말 잘 들어라 이거거든.
그쵸.
근데 주제 파악을 못 하시는 거겠지.
진짜 참 어렵네요, 정치라는 게.
음. 난 정치인 정자도 몰라가지고. 아무튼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그쵸.
음,
저는 대한민국의 연봉을 최저임금으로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면은 지금 계신 분들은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결국에는 월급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돈 때문에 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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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탐욕이야.
그쵸.
탐욕이지 그게 뭐야.
탐관오리들이죠, 결국에는.
그럼,
네. 좀 진짜 현실판 암행어사가 나와서 좀 다 물리쳐줘야 되지 않을까.
음. 옛날에 홍길동이가 다시 나타나야 돼.
그쵸. <laughs>
진짜로. 홍길동 나타났으면 좋겠어.
지금 좀 그게 필요한 시기이긴 합니다.
음, 홍길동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조금, 부잣집에 혹은 권력을 갖고 계신 분들의 권력을 좀 뺏어서 나눠주고 좀 제대로 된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
네. 네네.
음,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민주당의 정청래 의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냉.